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려요. 저희 핫셀럽 디자이너로 선정.
<laughs> 뭘 핫셀럽까지야. 제가 무슨 올드 셀럽이라고 해주세요.
집에 대한 관심도 항상 좀 있으셨는지.
아, 그럼요. 처음에 신혼집 인테리어도 제가 좀 많이 참여를 해가지고 워낙 관심이 많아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러면 바로 그냥 이제 디자인 하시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근데 저 혼자예요? <laughs>
당연히 또 혼자 하시기에는 되게 무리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원룸도 아니고.
그냥 디자이너분을 만나게 되면 좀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세 가지의 단서를 준비했어요.
신빛나 디자이너. 손수건을 들은 그녀를 찾아라. 그녀네, 그녀네. 이것도 로고도 힌트예요? 하, 그러면 제가 빨리 가서 한번 찾아볼게요. 같이 가실까요? 오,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오, 되게 크다 진짜. 우리 신빛나 디자이너님은 어디 계실까요? 손수건을 두르고 계시댔는데. 신빛나 디자이너님. 어? 어? <laughs> 이거 찾았어. 아, 이거였네요. 여기 제 사진도. 짜자잔. 취향을 담다 있으실 것 같은데. 손수건, 손수건, 손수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신민아 디자이너님 맞으세요?
네. 아, 네, 맞아요.
아, <laughs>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려요.
아, 저도 너무 잘 부탁드려요.
힌트를 너무 이상하게 주셔가지고 제가 찾는데 하루 종일 걸렸어요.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아, 저쪽으로 넘어가셔서 그럼 얘기하실까요?
그럴까요?
네, 네.
사람도 많은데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랑 나이대도 좀 비슷하신 것 같고, 네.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저도 애기 두 명 엄마예요.
원더우먼이시구나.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못하는 게 없으시겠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 네.
의뢰가 들어오신 분이 편지를 보내셨어요. 네네네네.
어, 그렇죠. 그런 거 봐야죠. 우리 지금 수다 떨 게 아니죠,
네.
네네네.
지금.
네, 네, 네. 엄청 집을 크게 만들어 달라는 그런 압박감을 막.
삼십 평대를 그러니까 사십오 평처럼 보이게. 아,
두 분이 또 워낙 바쁘시니까 집을 미리 촬영을 좀 해갖고 왔어요.
네. 아, 진짜요?
아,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아파트 많이 오래됐구나. 어,
대대적인 공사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철거를 하셨어요? 상상이 아직 안 가는데 우선은 컨셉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좀 마음에 들어 하시는 컨셉 같은 거 있으세요?
제가 요새 약간 페인트에 꽂혀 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그래서 벽지보다는 페인트가 조금 더 세련돼 보이고.
네. 네. 저희 한번 화끈하게 천정을 전체 철거해서 노출 천정하면 어떨까요? 역시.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요.
그러게요.
그래요.
네.
어, 그럼 제가 페인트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머지 디테일한 디자인에 대해서 더 고려를 하고 디자인 많이, 네, 조명도 꼭 감성 조명 써서.
조명도. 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네. 혹시 시간 되시면 한번 몇 군데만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경양하우징 페어 담당하시는 부장님 한번 오셔가지고 설명 들어볼까요?
아, 진짜요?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저는 경양하우징 페어 이렇게 담당하고 있는 김보라 부장입니다. 네.
아, 네. 여기 규모가 진짜 큰 것 같아요.
네. 경양하우징 페어가 국내 최대 규모로 개최되는 건축 전문 전시회입니다. 올해로 삼십이 년째 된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네, 전시회입니다.
지금 너무 궁금한데 우리 앉아있지 말고 한번 구경 가면 안 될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네, 네. 가시죠.
엄청 많이 업체가 참여하나 봐요.
네, 여기 이번 전시회는 한 사백 개사 정도가 나와서 예, 제품을 전시하고 있고요. 모든 제품과 정보를 한 자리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어, 폴딩 도어가 예, 요즘에 또 대세죠.
인테리어.
네. 저 이거 너무 좋아해요.
폴딩 도어 약간 대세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커피 전문점 같은 상업 지역에서 많이 썼는데요.
네.
요즘에는 아파트하고 전원주택 등 이제 주거 지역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약간 거실 통창이면 쫙 해놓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 저도 이사하는 집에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이지 폴딩이라고 치면 되나요?
네, 이지폴딩입니다.
아, 제가 꼭 기억하고 있다가 이따 다시 혼자 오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다른 아이템 한번 찾아볼까요?
어, 맞아.
네.
우리 이번에 거기 아파트 쓸 수 있는 것도 한번 좀 찾아봐야겠어요.
네. 혹시 마루 쪽은 어떠세요? 관심?
마루. 어, 마루 중요하죠.
네. 그쵸.
응, 응.
그러면은 마루 쪽 업체 한번 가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어, 되게 좋아 보인다.
네, 그러게요. 여러 가지 다양한 컬러 써가지고 요새 대세인 헤링본 패턴 많이 써.
어, 너무 멋있다, 이거.
그쵸.
아, 안에 오니까 더 다양한 제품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너무 예뻐서 구경 왔어요. 와, 요새는 마루가 저렇게도 나오네요.
맞아요. 지금 이렇게 빈티지하고도 폐가구에서 또는 이제 우리 폐선박에서 떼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양까지 좀 더 화려하고 또 개성 있는 그런 패턴으로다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한번 디테일한 재질을 한번 보여주시는 게 어떨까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샘플도 한번 보실까요?
네.
네네.
네, 네. 음.
무늬 자체도 좀 더 실사에 가깝고 또 어떤 색감 자체들도 기존에 있던 어떤 우드 패턴들과 다르게 강조가 되어 있던 어떤 그런 빈티지한 느낌들이 더 살아있죠.
네.
마루바닥.
구정마루는 저희 경향이 계속 나오시는 업체인데 제일 정말 인기가 많으세요.
아, 그래요?
예.
우리 약간 거기 바닥에도 이런 거 깔면 예쁘겠다.
네. 화이트 계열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화이트 계열요.
네.
지금 보시는 것들은 새롭게 개발된 어떤 새로운 패턴이에요. 좀 색다른 멋을 갖다 보이실, 보실 수가 있죠.
네요.
계약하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구정마루.
네.
오케이, 여기는
네. 일원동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가시죠.
네. 요즘 집에서도 친환경적인 자재들 되게 많이 좀 찾으시지 않으세요?
요즘에 네. 네, 그쵸.
애기들 있으니까 아무래도 우리는 더 그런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요새 가장 친환경적으로 트렌디한 그런 자재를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음, 음.
네.
이게 뭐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쪽이나 흙과 이제 쪽이나 옷, 숯 등을 이용해서 이제 친환경 건축 마감재예요.
아, 이걸로 그러면 뭘
여기 보시면은 자연스러운 이런 텍스처가 있잖아요. 거실 벽이라던가 간접 조명, 그 감성 조명이랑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겠다, 진짜.
그쵸?
<laughs>
네.
또 반성이 하시기 시작하셨네요, 또.
있잖아요. 네.
어, 너무 예쁘겠다, 그러면.
그쵸, 그쵸.
네, 흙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아기들 있는 집은 진짜 좋겠다.
마음이 놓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
네.
눈이 편하네요, 일단.
그리고 아토피 있는 그런 아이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제 시멘트 뭐 독이나 그런 것들 다 흡착해서 분해를 시켜주기 때문에요.
네. 네.
막 나오는 게 아니라 아예 흡착까지 네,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이렇게 정말 숨어있는 너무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경향진표에 오시면 다 만나실 수가 있어요.
진짜로 약간 잠깐만 시간 내서 지금 나오시면 집 꾸미는데 정말 도움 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팀장님 시간 내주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아, 아니에요. 와주셔서 제가 감사합니다. 정말.
<laughs> 잘 배우고 갔어요.
네. <laughs> 아, 저희 내년 이월 마지막 주에 킨텍스에서 여기 세 배 규모로 또, 예, 국내에서 가장 큰 규모로 진행을 해요.
근데 디자이너님, 우리는 열심히 준비해서 만나요, 우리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laughs>
Take me on a date, I deserve a date. And don't forget the flowers every anniversary. Cause if you treat me right, I'll be the perfect wife. Fine groceries, fine, fine what you need.
컬러가 잘 사는 것 같아요.
You gotta know how to treat me like a lady.
오, 되게 신기하다. 우와, 진짜 냄새 안 나네.
Even when I'm acting crazy, tell me everything's alright.
진짜 여러 가지네. 제가 이제 큰 소리 뻥뻥 치면서 현장에 한번 가야겠어요.
Dear future husband, here's a few things you need to